완전히 그 끌어온 발이 넘어온 다음에 왼발로 잡고, 왼발이 끌어온 다음에 오른발로 잡고, 이걸 이런 식으로 연습한 다음에 잘 되면 더 빠르게 그 응용 동작은 치고 가다가 오면은 뒤로 빼서 앞으로 가는 거, 오면 뒤로 빼서 앞으로 가는 거. 오늘은 일 편과 이 편은 볼마스터리였고, 이번에 전진적으로 앞으로 나가면서 하는 드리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여기, 여기 부분으로 음. 사이드 치시고 따라가고, 디딤발 따라오고, 인사이드 치고선 페이크 주고선 따라가고, 인사이드 치고선 페이크 주고 따라가고, 인사이드 치고선 페이크 주고 따라가고, 이걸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두 번째 기술은 여기 아웃사이드 부분으로
아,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를 치고선 따라가고 페이크 주고, 치고 따라가고 페이크 주고, 치고 따라가고 페이크 주고, 이거를 계속 천천히 하다가 되면은 빠르게 하시면 됩니다. 이번 세 번째 기술은 아웃사이드, 인사이드 둘 다 쓰는 건데, 아웃사이드 치고선 인사이드 바로 끌어오고, 아웃사이드 치고선 인사이드 바로 끌어오고, 아웃사이드 치고 인사이드 끌어오고, 아웃사이드 치고 인사이드 끌어오고, 이걸 천천히 하다가 리듬이 잡히면 살짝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른발 아웃사이드 쳤으면 왼발 인사이드로 치고 스텝으로 따라가고, 왼발 아웃사이드 쳤으면 오른발 인사이드로 치는 거. 이거를 빠르게 하면 이렇게 하고 방향전환 하는 척 하는 척 이런 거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짧게, 두 번째 길게.
다섯 번째 거는 인사이드를 친 다음에 두 번 친 다음에 페이크, 왼발 인사이드 두 번 친 다음에 페이크. 이거를 처음에 약하게 치다가 빨리 순간 스피드로 이런 식으로 응용 동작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여섯 번째 거는 다섯 번째랑 거의 똑같은데 아웃사이드로 두 번 친 다음에 스텝을 빠르게 한 다음에 페이크, 스텝을 빠르게 한 다음에 페이크. 이 사다리 스텝 저 있는데 그거 보시면 됩니다. 이거 빠르게 치고 됩니다. 발바닥을 끌어온 다음에 완전히 그 끌어온 발이 넘어온 다음에 왼발로 잡고, 왼발이 끌어온 다음에 오른발로 잡고, 이걸 이런 식으로 연습한 다음에 잘 되면 더 빠르게 그 응용 동작은 치고 가다가 오면은 뒤로 빼서 앞으로 가는 거, 오면 뒤로 빼서 앞으로 가는 거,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칠 번과 거의 똑같은 건데 발바닥 말고 인사이드로 끌어온 다음에 디딤발로 방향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열로 갈 거면 이렇게 또 팬텀, 그 다음에 방향 설정, 디딤발로 방향 설정. 이거를 방 설정 하시면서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사이드 끌어오다가 팬텀을 앞으로 하지 말고 뒤로 끌어주세요.
그럼 어떤 거에 좋아?
이거는 수비가 열로 다 몰렸을 때 뒤로 온 다음에 반대 전환,
음.
인사이드 두 번 친 다음에 페이크 주고선 아웃사이드 투 터치, 인사이드 투 터치 하고선 페이크 준 다음에 아웃사이드 투 터치
툭툭 해봐. 툭툭. 자, 반대발.
한 다음에 이게 잘 되면 뒷모습을 보여주시면 인사이드 투 터치 한 다음에 페이크 준 다음에 빠르게 또 잡고선 인사이드 페이크 준 다음에 빠르게 응용 동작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리얼하게 멋지게 해봐.
이번에는 치고 가다가 발바닥으로 내 쪽으로 끌어온 다음에 인사이드로 대각선으로 V자식으로 끌어가는 거. 이번에는 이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아니라 이 몸 그 상태에서 그대로 당긴 다음에 그대로 이걸 방향전환 시 흘려도 되고 하다가 그대로 이렇게
이건 왜 이렇게 뒤로 빼는 거야?
상대방의 발이 나올 때 내 뒤로 뺀 다음에 앞으로 빠르게 스피드.
아, 상대방 발이 들어올 때,
네.
어, 자, 한번 발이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봐. 오,
이렇게
오케이.
삼 편을 해봤는데 이 훈련을 힘들지만 반복적으로 하면 어, 노력은 재능도 이깁니다. 네, 그 한마디만 하겠습니다.